프리미엄 시장을 만들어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의 참여자들의 적극적 참여, 두 번째 정책적 일관성, 이 두 개가 결합돼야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다.
음. 지금 앞서서도 코리아 디스카운트에서 이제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가야 되는 그런 국면에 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자, 지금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해가는 과정에서 그 프리미엄으로 가려면요, 우선적으로 그러면 자사주 소각 의무화하는 3차 상법 개정안부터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죠?
지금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는 것은 지금 워낙 뒤통수 치는 거, 우량주를 불량주로 만드는 행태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그거 하지 말게 하자.
네. 네.
그것 사고치는 근원점이 거수이사이기 때문이다.
네.
그래서 거수이사회를 책임질 이사회 만들자.
음.
그래서 충실의무 도입, 그리고 집중투표제 도입 통해서 이사회 구조를 바꾼 게 1, 2차 상법 개정의 핵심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저희가 논의하고 추진해왔던 것은 거품을 제거하자. 즉 중복상장의 문제 또는 이제 자사주 문제, 요게 숫자가 거품처럼 있는 부분을 정리를 하면은 정상적으로 시가에 반영될 것이다.
음.
그래서 그 비판들을 해왔던 거고요.
음.
그다음 이후에 기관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자들이 회사 경영진에 대해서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
음.
지속적 성장의 포인트가 혁신성장이고 이제 프리미엄인데 지속적 성장하는 기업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정보를 공유해야죠.
네.
그게 스튜어드십코드.
네네.
예. 그리고 그런 속에서 소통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정말 생산적인 그 기능을 하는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투자를 계속 하도록 하려면 주가가 올라가든지 배당을 해주든지 아니면 길게 보고 기다리라고 설득을 하든지 정보 공유를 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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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시제도 개선.
네네.
이런 작업들이 쌓여서 아, 여기는 정말 시장 참여자들도 분별력이 있다.
음. 음.
그다음에 뒤통수 치면은 시장에서 외면당한다. 이런 관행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혁신적 기업 중심으로 해서 시장을 끌어갈 거라고 봅니다.
음.
저희는 그런 것을 향해서 가고 그 관례가 쌓이면 그 시장이 혁신적 시장이 될 거라고 보는데 지금은 아직 경영진이 그렇게 문을 열어놓지 않았고 그다음 기관 투자나 장기 투자 입장에서도 그걸 분별하면서 가고 있는 사례들이 아직 많지 않아서 사례를 많이 쌓는 과정이 앞으로 몇 년 동안 있어야 될 거다.
음. 네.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특정한 제도적 이슈가 있다면 그때그때 계속 대응하면서 풀어가겠다.
네. 음.
그래서 저는 프리미엄 시장을 만들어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의 참여자들의 적극적 참여, 두 번째 정책적 일관성, 이 두 개가 결합돼야만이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음. 음. 네.